자, 우리 옆에 분에게 해피 크리스마스 오늘 이렇게 인사합시다. 해피 크리스마스. 예, 행복한 우리 성탄절이 되시길 바랍니다. 행복한 성탄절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세상은 좀 시끄럽고 탄핵 정부로 통하여야만 어려움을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예수님께 소망을 두기 때문에 이 세상 속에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탄절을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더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 하나님 믿는 나라 중에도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또 이런 데 이스라엘은 이 성탄절이 오더라도 예수를 믿는 나라들도 그들도 지금 전쟁 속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마침 전쟁을 일어나지 않고 이렇게 평안한 가운데 예배드리는 너무나 감사하고요. 저는 그 성탄절을 가만히 오늘 단상에 생각하면서 성탄절이 많이 바뀌어간다. 지금 세상도 어지러운 세상이지만 제가 이 동네 와서 개척할 당시부터 성탄절은 참 의미 있는 그 날이고 행사였고 굉장히 아이들부터 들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성탄절이 되면은 이 동네 말말 다니면서 리어카에다가 불을 켜고 배터리를 불을 켜고 북을 치고 어 뭐 핸드폰 소리를 막 지르면서 사탕을 갖다 선물을 골마다 갖다 주고요. 그다음 크리스마스 꼭 새벽송을 돌았지 않습니까? 새벽송을 돌면서 어떤 데가 처음에 이 동네가 새벽송 돌더니 개들도 놀래가지고 왜 갑자기 새벽에 이런 소리 듣냐고 난리가 나고, 옆에서 잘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미쳤나 왜 노래를 밤에 부르냐고 뛰쳐나오고, 그 당시 이 동네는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새벽송은 참 희한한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 이런 모든 문화들이 다 없어져 버리고 꼭 또 그리고 성탄절 되면 단 때나도 성탄절만큼은 꼭 교회를 성탄절 이번 날 꼭 오셔서 떡국을 먹고 같이 새벽송 돌고 그리고 또 그날 행사를 하고 또 선물 교환도 했습니다. 그런 모든 문화와 추억들이 이제 싹 없어져 버렸어요. 너무 냉랭한 <laughs> 기분 같습니다. 그래서 참 이렇게 이제 또 찬양하고 예배들이 이렇게 끝나야 되는가 하는 생각하니까 너무 우리 성탄절의 문화가 너무 급변했다, 세, 세상 속에서. 그래서 좀 마음이 섭섭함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우리는 전쟁 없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걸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 성탄의 주인공 되신 우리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이셨지요. 그분은 하늘에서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그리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인간의 몸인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려가지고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이 땅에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셨어요. 이걸 가리켜서 우리 영어로는 incarnation이라고 합니다. incarnation이라고 그러는데, 그런데 이와 같은 이것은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원래 하나님이셨는데 왜 이렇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만 했는가?
그러고는 우리는 그 복음이 비밀인데 이걸 우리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성탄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잡았습니다. 성경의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을 이렇게 말씀하셨죠. 일 절에 삼 절까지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셨는데 말씀이시고, 근데 그분은 모든 우주 만물을 직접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셨다 그래요. 그런데 그분이 그분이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셨다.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왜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이렇게 말씀이 되신 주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가? 왜 그 높은 보좌와 권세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야 됐는가? 이거는 복음의 비밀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 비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왜 이 땅에 메시아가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야 되는 그 복음의 비밀을 모르다 보니까 예수를 배척하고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하죠. 이거는 복음의 비밀이었습니다. 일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동등됨을 여기지 않고 그분이 어떻게 그 모든 걸 포기하고 이 땅에 오셨는가. 그래서 그 인카네이션의 그 비밀이 우리는 알아야 된다. 그 비밀을 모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예수를 핍박하고 비난하고 그랬습니다만 그 비밀을 모르면 우리에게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비밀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여러분이 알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장 육 절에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 그러니까 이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똑같은 분이라는 거죠. 동등됨을. 이 말은 뭐냐니까 어, 근본 본체에 같다는 말은 우리가 물을 에이치 투 오라고 그러지요. 이 물이 안개로 바뀌든지 얼음이 되든지 간에 그 자체의 성질은 변하지 않는 것처럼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도 참 인간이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의 양성이라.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또 완전한 인간이시다. 이거를 가서 양성이라고 그러죠. 인성과 신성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 모든 하나님이시면서 모든 것을 가지던 권세를 다 버리시고 특권을 내놓고 포기하시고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왜 몸을 입고 오셨는가? 그 첫째는 오늘 본문의 이 장 칠 절에 보면 사람들과 하나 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시작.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하나님이 사람이 되지 아니하고는 우리와 가까이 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 하나님도 우리에게 가까이 오려 그러면 그분이 하나님 자체가 오시면 우리 하나님 보기만 봐도 우리 죽어요. 우리 그분은 거룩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사랑하사 가까이 오려고 그러니까 자기의 모든 권세를 다 포기하고 모든 권세를 내려놔놓고 그리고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이걸 인카네이션이라고 그랬지요. 여기에 대해서 잘 설명하신 분이 십구 세기 덴마크 유명한 기독교 철학자인데 키에르케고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이것을 설명을 했습니다. 어느 왕이 큰 권세와 부귀 영화를 누리고 있던 왕이 계셨습니다. 이 왕이 한 번은 시골을 갔는데 어느 시골 마을에 갔더니 오두막집에 얼굴도 새카맣고 그리고 누더기 옷을 입고 그렇게 가난하게 살던 한 처녀를 보게 됩니다. 처녀를 보니 너무 순수하고 그래서 그 처녀를 너무 사랑하고 싶고 가까이 가고 싶습니다. 근데 그 사람, 그 사람을 자기를 아내로 맞이하고 싶은데 그 왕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 방법 뭐냐? 신하들에게 명령을 해서 당장 저 여자를 잡아다가 왕을 데려와라. 이렇게 강권적으로 데려와서 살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그 여인에게, 그 여-, 처녀에게 신분을 높여줘가지고 높은 신분을 줘가지고 왕국으로 들어오게 만들어서 그래서 또 사랑하며 같이 살 수 있다. 그런데 왕은 이 두 가지 모든 방법을 다 포기합니다. 그리고 왕은 그 모든 권리를 다 포기해버리고 그 두 방법을 거절하고 무슨 방법을 쓰느냐? 본인이 스스로가 왕의 자리에서 물러납니다. 그리고 왕권과 모든 왕이 있던 옷들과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어디로 가느냐? 그 처녀 옆집으로 시골로 이사를 가는 것이죠. 곳에 가가지고 평민복 입는 옷을 갈아입고 그 여자가 좋아하는, 그 처녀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그 처녀가 하고 있는 농사일을 같이 짓고 그 처녀의 눈높이로 맞춰가지고 그 옷을 입고 시골에서 시골 사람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여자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래 결국은 결혼을 하게 되고 그리고 뒤에 왕궁으로 데려오는 거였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이 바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이런 모든 왕권을 다 버리고 우리 인간과 하나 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신부로 맞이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영적 신랑이고 우린 신부들인데 우리 신부를 영원히 함께 살고 싶어서 하늘의 권세를 버리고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복음의 비밀의 일요였습니다. 그럼 왜 예수님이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가? 하나님의 사랑과 성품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성경에 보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성품을 우리가 좀 알 수는 있지만 그러나 완전히 이걸 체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자신의 몸을 통하여 인격과 모든 성품을 보여주면서 하나님 이런 분이라는 것을 몸소 가르쳐주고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빌립이 예수님께 이런 질문합니다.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한번 좀 보여주십시오. 그때 우리 예수님 하신 말씀이, 야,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아버지를 본 것이야. 내가 하나님이야. 하나님 이런 분이야. 하고 예수님이 자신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예수를 통해, 아, 하나님 저렇게 사랑이 많으시고 저렇게 우리에게 인재하시고 가난한 자 병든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시고 그런 모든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이런 분이구나 하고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세 번째는 왜 예수님의 몸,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냐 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죄값을 피를 흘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법칙이 뭐냐니까 인간이 죄를 범했으면 반드시 피를 흘려야 됩니다. 왜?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대신 무언가를 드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죄를 범하면 구약시대는 반드시 짐승을 가져가다, 가져가지고 그걸 피를 해서 그 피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어야 마땅한데 죄값은 사망이니까, 그런데 이 짐승을 죽여서 드렸으니 피를 보시고 용서해 주세요 하고 하나님이 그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죄값은 일시적입니다. 효과가 유효기간이 짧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죄가 없는 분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셔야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속죄 제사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과거에 지었던 죄, 현재 지었던 죄, 앞으로 지을 모든 죄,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그분이 돌아가셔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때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성전의 휘장이 찢어지게 되지요. 옛날에 구약시대는 지성소 안에 들어가는 것은 꼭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가서 속죄제를 드리게 돼 있는데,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님 십자가의 피로 돌아가심으로 이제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가서 우리 죄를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가 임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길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거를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를 로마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뭔가 우정성 좌정성 해먹을 줄 알고 권세를 누릴 줄 아는데, 예수님은 그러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오셨어요. 왜? 우리의 죄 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십자가에 피 흘려 죽지 않고는 결코 우리가 죄 사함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야만이 피를 흘릴 수 있어요. 그것도 예수님은 서른세 살에 가장 피가 많을 때, 가장 피가 왕성할 때 한 방울도 아낌없이 십자가에서 모든 피를 쏟아준 것은 전 인류의 모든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십자가의 피를 흘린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를 흘리기 위해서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지 않고는 절대로 신은 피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피를 흘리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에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는 임마누엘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이 땅에 사십 일 계시다가 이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가시면서 성령님을 보내주셔가지고 예수의 성령을 보내주셔서 지금은 그 예수의 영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믿는 자의 마음속에, 그리고 우리 가운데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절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인간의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는가? 이거는 하나님의 비밀이었는데 이거를 비밀을 아는 자만 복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왜 예수님이 꼭 이렇게 아기 예수로 오셨는가? 그게 복음의 비밀을 못 깨닫는 사람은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천사가 제일 먼저 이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냐? 목자에게 전해줍니다. 목자는 그 당시에 가장 천한 직업을 가진 사람이요, 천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지금도 유대인들 중에 목장하는 사람인 사람은 가장 천한 직업에 가장 천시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가장 기쁜 소식은 이와처럼 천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을, 약한 사람들, 죄악에 눌려 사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구원하러 오셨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모습이죠. 가장 먼저 그런 목자들에게 천한 직업을 가진 자에게 바로 복음이 그들에게 먼저 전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이제 우리는 우리 목자들에게 이렇게 가난한 자, 또 병든 자, 어려운 자, 외로운 자를 찾아서 복음을 전하는 것. 오늘 성탄절은 바로 그분들에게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우리가 헌금을 하는 것도 전부 다 바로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아기 예수께 갔을 때 예물을 드린 것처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린 것처럼 우리도 가장 귀한 것을 우리 주님께 성탄을 드리고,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가장 가난한 자, 어려운 자, 외로운 자를 여러분 다 찾아가셔서 이 성탄절을 전도하기가 제일 좋습니다. 저도 성탄절 제일 예수를 처음 교회를 가본 적이 바로 초등학교 다닐 때 성탄절 날 우리 동네 아주머니 한 분이 예수를 믿은, 딱 한 가정이 믿었는데 떡을 이렇게 시루떡을 머리에 이고 한 바퀴 동네를 돌았습니다. 야, 교회 가면 오늘 성탄절인데 떡 준다. 그래서 코를 질질질 흘리고 그 먼 거리를 가서 떡 조그마한 거 요기도 안 될 정도로 조그만 하나 주는데도 옛날에 너무 가난한 시절에 떡은 못 먹습니다. 그러니까 성탄절 떡 준다는 소리 듣고 그 추운데도 그 멀리 가서 그 뜨거도 먹었던 제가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때 제가 갔는데 성탄절 갔을 때 참 놀라고 그때 어릴 때니까 갔는데 가서 막 율동을 하고 막 이런 노래를 찬양을 하는데 그때 기억나는 찬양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그때 아마 그, 그 노래는 지금도 제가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감람나무 숲속에 영이 우는 밤, 뭐, 뭐 천사들이 노래하는 이런 노래인데, 아니, 저는 복음성가를 못 찾아봤습니다. 그때 그 노래를 처음 들었습니다. 근데 그런데 그때 간 그것이 결국 제가 예수를 믿는데 굉장히 그 동기가 되었습니다. 그때 주님을 처음, 그 주님이 그때 점을 찍어서 한번 처음 교회를 인도했는데 그때는 저는 예수를 안 믿었죠. 그러나 뒤에 가서 바로 제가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은 성탄절날 예수님께 처음 갔던 그것이 굉장히 내게 힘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오지 못했던 우리 가난한 자, 어려운 자들을 여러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았던 그 예물을 가지고 여러분 직접 이웃을 좀 찾아가시고 또 여러분이 돈을 가지고도 찾아가셔서 아이들에게도 성탄 선물 하나 주시고, 그리고 오늘 또 저희 교회 처음 오신 분은 제가 우리 교회에서 조그마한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일 층에 내려가셔서 꼭 처음 오시면 꼭 받아가십시오. 왜? 성탄절은 뭔가를 하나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도 되고 우리도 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이곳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이 예수님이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는가를 모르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이 성탄절이 모든 주변 사람들에게 Merry Happy Christmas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여 감사합니다. 이 땅에 우리 예수님을 육신의 몸으로 보내주셨기에 우리가 죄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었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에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게 하셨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주신 주님이여 감사합니다. 이 아름다운 성탄절, 기쁜 성탄절을 이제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왜 예수가 이 땅에 오셨나를 우리 주변에 모르는 자들에게 복음의 비밀을 증거하게 도와주시고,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아버지 찬양과 영광을 주님께 돌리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처음 온 성도들에게 은혜를 도하여 주셔서 반드시 예수 믿고 구원받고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도 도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